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뉴스를 탐험해봅시다. 채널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논란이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감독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이 일단은 임시 감독직을 맡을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베트남 언론에서는 이미 승낙했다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부임에 대해서는 태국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대표팀의 다음 상대가 바로 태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어떤 일인지에 대해 정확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에는 홍명보 감독이 유력한 후보로 떠올랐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에 대해 홍명보 감독이 스스로 입을 열었습니다. 며칠 동안 개인적으로 매우 힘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옛날 생각도 나고 어려웠던 시간이었다고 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이전에 국가대표팀을 한때 맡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브라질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일 무 이 패를 기록하며 비판 여론에 직면하고 그해 칠월에 사퇴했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현재 대표팀에 대해선 전혀 아는 것이 없고 리그 개막을 앞두고 자꾸 이름이 거론되는 것도 개인적으로 불편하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제 K리그에 대해 이야기해야 할 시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울산 같은 경우에는 현재 K리그 십삼 연패 도전을 하고 있으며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갑자기 감독을 잃는 것은 치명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꼭 울산이 아니더라도 현직 감독이 국가대표를 겸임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의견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론을 좀 의식하는 것 같죠. 박항서 혹은 황선홍 감독으로 지금 매치 임시 감독을 생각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서 이야기가 나왔냐 하면 이제 KFA 축구협회 쪽인데 한 관계자는 현재 감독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있다는 의견이 다수였다. 무직자 중에서 상대방 파악이 좋은 지도자를 임시로 하는 것에 대해 공감대가 있었다. 이거 뭐 결국에는 여론에 대한 영향을 꽤 받고 있다라는 것을 좀 알 수 있고, 그런데 박항서 감독 같은 경우에는 주축 멤버들과 호흡을 맞춘 경험이 없고, 그리고 대표팀 감독직에도 관심이 없다고 전해지고 있죠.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살펴보니까 박항서 감독의 관계자는 축구대표팀 정식 사령탑에는 일절 관심이 없다. 실력 있는 후배에게 지휘봉을 맡겨야 한다는 입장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삼월 매치에 한해서라면은 국가를 위해 봉사하고픈 의향을 가진 것으로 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박항서 감독은 대한민국 대표팀의 어떤 감독 자리에 대해서 지금 뭐 욕심이 없고 태국과 맞는 이 매치만 일단 국가를 위해 봉사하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후보는 황선홍 감독인데 지난해 황조 아시안 게임에서 일단 금메달을 목에 걸면서 지도력을 인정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사월에 카타르에서 열리는 에이에프씨 이십삼 세 이하 챔피언십에 출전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또 대표팀까지 맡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거의 뭐 어갱장이 쉽지 않은 상황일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국가를 위해 봉사하고픈 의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또 이 베트남 언론에서는 어 실제로 박항서 감독이 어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어떤 임시감독직을 맡기로 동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림 코치라고 하면은 임시감독이죠. 임시감독인데 베트남 쪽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다양한 베트남 언론에서도 최근에 이 박항서 감독의 어떤 움직임이라든지 최근에 이 대한민국 대표팀에 대해서 어떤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 보도를 했는데, 일단 최근에 항서 감독은 베트남으로 잠깐 돌아온 상황이었습니다. 베트남으로 돌아와 가지고 이 축구 이제 베트남 축구 삼 부 리그인 박닌 에프씨 여기에서 지금 기술 고문으로 있죠. 기술 고문으로 있는 상황인데 살펴보면 박항서 감독은 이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이 베트남 국가대표팀과의 어떤 그 감독직이 끝났을 때 일단은 베트남 축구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베트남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보답 차원으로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박 감독이 그니까 그 축구 일단 아카데미를 세워가지고 굉장히 좋은 선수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삼 부 리그인 방과의 어떤 사이닝 그니까 새로운 선수들을 발굴해가지고 삼 부 리그 팀인 방에다가 이제 공급을 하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장기적으로 이런 프로젝트를 짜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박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연합이 조합이 다음 십 년간 이어지기를 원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기 계획인 걸로 보이죠. 박항서 감독 같은 경우에는 이미 베트남 대표팀을 맡으면서 굉장한 성공을 거두었고, 그리고 이제 이 베트남의 어떤 축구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갑자기 뜬금포로 한국으로 오겠다고 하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언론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이 지금 클린스만 대체해가지고 잠시 감독직을 맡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동남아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고 특히 태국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박항서 감독이 어 태국과 한국의 이 연전 그러니까 삼월 이십일일과 이십육일에 있는 이 연전을 확실히 잘 지휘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최근 한 이 국내 언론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지금 동남아에서 가장 강한 팀을 상대로 가드를 내릴 수 없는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대표팀이 일단은 박항서 감독을 위주로 다음 이 연전에 준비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축구협회에서는 지금 팀을 하나로 뭉치게 하는 것이 전략 전술보다 중요하다고 했는데, 아이고 이게 뭐 축구협회에서 할 만한 이야기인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축구협회에서 산산이 깨부셔놓은 이 팀을 다시 한번 연합을 해야 된다, 봉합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지금 박리의 기술 고문으로 있고 과거에 어선수 코치 감독 시절을 거쳐 가지고 지금 현재의 박리의 기술 고문직으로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에는 손흥민과 이강인을 품고 태국 이영전하는 것이 일단 유력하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박항서 감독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리더십이 있는 감독이라는 게 이미 증명이 됐습니다. 이미 증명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표팀의 분위기를 장악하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을 것이다라고 지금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일단 두 경기를 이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태국과의 이 연전에서 연승을 거두게 되면은 사 승을 거두면서 일단은 최종 예선 진출을 확정하게 되고, 그렇다면 유월까지는 시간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삼 개월간 다음 감독 선임에 확실하게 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외국의 팬들 같은 경우에도 박항서 감독이 대한민국 대표팀의 새로운 에너지를 가져올 것이고 현재 감독 위치에 굉장히 유력한 후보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태국 축구에 대해서 보도하는 쪽에서도 굉장히 좋은 초이스다. 방더 좋은 감독이 누가 있겠냐? 그니까 이 태국을 박항서가 잘하는 감독이 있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박항서 감독이 임시 감독으로 부임하는 것에 개인적으로는 좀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은 민 선수 뭐 주요 선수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고, 그리고 이제 베트남에서 워낙 강한 리더십을 보여줬다 보니까 대한민국 대표팀에 또 필요한 어떤 인물일 수 있죠. 잘 보듬어줄 수 있는 그런 코치라는 생각이 들고, 설령 임시 코치로 두 경기 함께했다 하더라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러면은 오늘 이제 발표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박항서 감독에 대해서 과연 어떤 이야기가 결론이 날지 한번 지켜보면서 여러분은 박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 임시감독 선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